안녕하세요. 나의병원 한의사 정준석입니다. 오늘은 어떤 재밌는 주제로 또 얘기를 해볼까요? 요즘 날씨가 좀 추워지다 보니까 이상하게 코 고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지는 것 같아요. 희한하게 또 따뜻할 땐 괜찮은데 뭔가 추워지거나 비염 같은 게 생기시는 분들이 꼭 이 계절 되면 코골이가 더 는다고 표현을 하시거든요. 오늘은 코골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럼 먼저 코골이는 왜 하는 걸까요? 다양한 원인들이 있는데요. 선천적으로 어떤 비강 내 구조 혹은 비만, 그 다음에 노화, 비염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는데 결론적으로는 이 공기가 다니는 길에 있어서 방해를 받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우리 휘파람 불 때 입을 모아야 소리가 나잖아요. 공간이 좁아지거나 공기가 벽에 부딪히면서 내는 소리가 코골이의 가장 주된 원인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공기의 흐름에 방해를 받으면서 나타나는 게 코골이입니다. 이런 코골이나 수면 무호흡증으로 인해서 그냥 가볍게 넘어갈 수도 있지만 조금 중증으로 발달된 경우에는 갑자기 자다가 내 뇌에 충분한 산소 전달이 안 되면서 뇌졸중이라던가 어떤 허혈성 뇌질환 같은 경우도 발생을 하니까요. 그냥 이 코골이가 내 잠의 기본적인 습관이지 뭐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나와서 전문의랑 상담을 좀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우리 비만 환자분들, 내가 살이 찌기 전에는 코를 골지 않았는데 살이 찌고 났더니 코를 골더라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이게 농담처럼 코에 또 살이 쪄서 그래 라고 얘기하시겠지만 실제적으로 우리 비강에 있어서의 공간이 좁아질 만큼 살이라던가 지방의 침착이 이루어지면서 흐름에 방해를 주니까 코를 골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비인후과적으로 이 양쪽 코, 오른쪽 코와 왼쪽 코에 공간이 동일하게 5대5여야 되는데 비중격이라 그래서 이 양쪽 코를 가르고 있는 중간에 이 층들이 휘어져 있거나 한쪽이 지나치게 좀 틀어져 있는 경우는 공기의 흐름이 달라지기 때문에 코골이가 선천적으로 있는 분들도 있어서 이런 분들은 수술을 권하기도 하죠. 코골이 한의학적 원인이 있을까요? <laughs> 그럼 이런 코골이를 어떻게 치료하는 게 좋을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코골이의 원인 중에서 비중격이 휘어져 있어서 공기의 흐름에 방해를 받아서 나타나는 코골이 같은 경우는 실제로 외과적 시술을 통해서 비중격을 바로 잡거나 틀어진 것들을 바로 함으로 인해서 코골이를 치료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혹시나 내가 체중이 늘어서 비만이 된 이후에 코골이가 생겼다는 분들은 뭐니 뭐니 해도 체중 감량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겠죠. 그리고 계절적으로 내가 건조하거나 뭔가 추워지는 계절에만 코골이가 심해지시는 분들은 이 코 안에 있는 농, 어떤 염증 사항들을 빨리 개선해 주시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의외로 이 얼굴은 코뿐만 아니라 눈 아래라던가 굉장히 많은 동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동굴을 들어가면 바람 소리가 밖에 있을 때보다 크게 들리기도 하고 뭔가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이 얼굴에 수많은 동굴들이 뭔가에 차 있거나 농이 차 있어서 들어가는 바람이 있는데 제대로 나오는 경로가 없는 경우는 소리가 더 크게 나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럴 때는 내 농이라던가 어떤 염증 상황들을 어떻게 개선해 나갈 수 있는지에 대한 치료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코골이가 그냥 단순히 귀엽게 그냥 드르렁드르렁 정도가 아니라 이 중증도를 좀 넘어서서 수면 무호흡증까지 가게 되면 정말로 조금 증상적으로 힘들어질 수 있거든요. 왜냐면 자는 동안에도 나도 모르게 내가 일정한 호흡을 하면서 내 뇌라던가 다양한 곳에 산소 전달을 해야 되는데 수면무호흡증이 생기는 순간 내가 자는 순간 인지도 못하는 순간에 숨을 참고 혹은 제대로 호흡을 못하면서 뇌라던가 다양한 기관의 산소 전달력이 떨어지게 돼요. 그러니 내가 자고 일어나도 뭔가 어딘가 계속 피곤하고 뭔가가 머리가 무겁고 하는 증상이 수면무호흡증과 더해서 몸을 힘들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양압기라 그래서 어떤 외부적 기구를 통해서 일정하게 계속 호흡을 하게 만들어주는 기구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거 실제로 처음 사용해 보신 분들 얘기 들어보면 되게 처음에는 불편하다고는 하시거든요. 뭔가 내가 입에 물고 끼고 잔다는 것 자체가 자연스러운 상황은 아니니까 이럴 때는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서 그런 코골이의 원인이 무엇인지부터 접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오죽하면 이 코골이 때문에 이혼을 하게 된 이혼 사유가 된다고도 하니까 이 수면을 방해한다라는 요소는 나만 방해를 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도 방해를 하게 되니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될 것 같기는 하네요. 오늘은 코골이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남자분들이라면 사실 코골이 그냥 뭐 흔히 겪는 일 아니야? 뭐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가볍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의외로 여자분도 많다고. 오늘 코골이의 다양한 원인에 대해 설명을 드려봤으니까 아 맞아, 내가 저것 때문에 코를 고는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드시면은 꼭 이 원인을 해결을 한번 해보려고 접근해 보시길 바랍니다.